있는 박영민입니다. 어, 우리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우리 청소년들, 우리 공업도시의 요람인 창원, 문화예술의 도시인 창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 행사가 있기까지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우리 허성무 창원시장님, 어, 귀한 시간 오늘 내주셔서 우리 청소년들 격려도 해주시고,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은 아마 서울을 거쳐서 임진각까지 가지만은 마음속으로는 평양을 거쳐서 신의주 백두산까지 간다는 기분으로 열심히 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소망이 곧 이루어지실 것으로 믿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 드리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돌아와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저희가 이곳 창원에서 출발할 수 있도록 또 통일의 염원을 가득 담아주십니다. 창원.
예, 전국에서 오신 청소년 여러분, 그리고 와이엠씨에이 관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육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야 되죠. 네. 일주일 만에. 그럼 하루에 최소 구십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는데요. 쉽지 않은 길입니다. 한 삼 일째 정도 되면은 여러분 좌절을 하거나 고통 속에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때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예, 참고 견뎌야겠죠. 예, 끝까지 해내야 되겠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의 두 다리에 참고 견디는 그 힘에 뭐가 있기 때문에? 예, 통일도 있고 평화도 있고 생명의 어울림이 여러분 두 다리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역경이 있을 건데요. 잘 견디고 끝까지 임진각까지 달려주시고 또 임진각에서 북한을 바라보면서 빠른 시일 내에 달릴 수 있겠다는 다짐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평화도 중요하고 생명도 중요하고 통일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행사기간 내내 여러분의 안전입니다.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고 지도하고 인솔하는 선생님들과 잘 화합하고 또 오늘 백오십 명 함께 달리는 친구들이 평생을 살아가는 좋은 서로의 멘토가 될 수 있는 그런 화합과 우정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잘 다녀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모두가 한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안전하게 다, 잘 다녀오라고. 네, 모두. 안-